안녕하세요. 진천 상신초등학교 교사 이대섭입니다. 어, 오늘도 이어서 VLLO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시간에 어, 역방향으로 영상을 보내는 것까지 한번 봤었는데요. 그 막 그 약간 서태지와 아이들 교실이다의 피가 모자라 느낌 있잖아요. 약간 외국어 같은 느낌도 나고요. 다시 원래대로 돌려, 돌리면 다시 그대로 원래대로 돌아오죠.
진규입니다.
영상도 마찬가지로 복제가 가능해요. 그래서 얘만 지금 클립을 잘라놓은 곳만 복제를 누르면 하나가 또 추가로 생성이 되죠. 근데 마찬가지로 일단 그 활, 취소를 누르면 다시 원래대로 돌아옵니다. 교체하는 것도 가능한데요. 똑같은 길이의 영상으로 교체를 해야 되는데 만약에 그게 아니라면 다른 영상에서 그만큼의 시간만 가져와서 교체를 하게 돼요. 한번 보여드릴게요. 뭐 제가 찍은 드론 영상이 하나가 있는데, 자, 지금 영상을 보면 여기서 구 초만 잘라서 가져오게 되어 있죠. 그래서 이렇게 딱 그만큼만 가져오게 되어 있어요. 그래서 활동 취소를 누르면 이제 원래 선생님의 영상으로 돌아오게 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영상에서 설명드릴 수 있는 기본 메뉴를 전부 다 설명을 드렸습니다. 자, 그럼 이제 어떤 걸 할 것인가? 우리는 그럼 이제 영, VLLO의 마스터가 된 것인가? VLLO는 배울 게 좀 더 있습니다. 그래서 한번 좀 더 볼게요. 일단 완료를 눌러서 어떤 메뉴가 있는지 볼 거면 맨 중앙의 하단에 오디오 메뉴가 있고요. 또 스티커 메뉴가 있고 글자 메뉴가 있고요. 피아이피 메뉴, 필터 메뉴가 있습니다. 어, 각각의 메뉴마다, 말, <laughs> 각각의 메뉴마다 하위 메뉴가 세 개씩 존재를 해요. 하위 메뉴가 세 개씩 존재를 하고 있고요. 그리고 여러분들이, 저는 지금 이 프리미엄 판을 쓰고 있기 때문에 혹시 무료판을 쓰시는 분은 어, 제가 가르쳐 준 거를 전부 다 활용하지 못할 수도 있어요. 그래서 가급적이면 프리미엄 판을 사용하시길 권장드립니다. 오디오부터 한번 보도록 할게요. 오디오는 배경음악, 효과음, 목소리를 할 수가 있는데요. 배경음악부터 보면 당연히 비지엠을 넣는 거겠죠. 배경음악을 한번 클릭해보면 정말 많은 그런 다양한 음악을 사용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기본적으로 클릭을 해보면 이렇게 음악들이 뭐 많이 있죠. 근데 지금 다운을 받지 않은 메뉴들이, 다운을 받지 않은 것들이 있어서 지금 다운 받, 받아서 쓰라는 표시가 나와 있어요. 일상, 뭐 브이로그, 키즈 및 동물 이런 거 있죠. 지금 화살표 표시가 우측에 있는 거는 다운을 받지 않은 거예요. 다 받으면, 왜냐면 용량이 워낙 크기 때문에.
그래서 어, 내 음원을 갖다가도 쓸 수 있어요. 그래서 내 음원을 누르면은 뭐 제가 녹음한 거를 사용할 수도 있고요. 내 음원, 음원을 사용할 수도 있고 기존에 뭐 다른 곳에서 가, 가져온 것도 충분히 사용이 가능하죠. 어떤 걸 써볼까요? 저는 블로에 있는 걸 사용해 볼 건데요. 키즈 및 동물에서 얘 한번 들어볼 수도 있어요. 자, 만약에 골랐다면 브이 표시를 누르면 이렇게 음원을 넣을 수가 있어요. 플레이를 눌러볼게요. 근데 처음부터 재생이 되게 하고 싶다라는 생각이 들 수도 있잖아요. 얘를 조금 늘려볼게요. 늘려본 다음에 어떻게 하면 되냐면 이 핸들을 사용할 건데 핸들을 사용하는 건 두 가지 종류가 있어요. 이 화살표를 쓰면은 얘를 쓰면은 만약에 지금 얘를 통째로 이동하는 거고 얘는 이제 자르는 거거든요. 예, 자르는 거예요. 자른 다음에 어떻게 하냐면은 얘를 끌고 올 수 있는 거예요. 이렇게. 다시 보여드릴게요. 맨 처음에 이렇게 돼 있는데 먼저 얘를 앞으로 당겨서 자르신 다음에 그다음에 얘를 쭉 끌고 오면 됩니다. 그러면은 바로 음악이 시작되는 것을 알 수가 있어요. 근데 다른 화면, 다른 것도 쓸 수 있겠죠. 예를 들어서 여기까지 끌고 온 다음에 이제 커서를 여기부터를 누르면 이렇게 바로 잘라지게 되겠죠. 그리고 나서 쭉 끌고 오면 다시 이렇게 사용할 수 있어요. 그리고 필요한 부분만 예를 들어서 여기까지만 사용하고 싶다. 그럼 여기까지만 <laughs> 쓰고 그래서 여기까지를 누르면 딱 여기까지만 음악이 나오는 거겠죠. 이렇게 할 수 있어요. 그리고 중간에 얘기를 하는 거라서 뭐 음악을 약간 뭐랄까 여기서는 나, 음악이 나오고 싶게 하지 않는다라고 하면 여기를 분할을 여기를 해놓는 거죠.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분할을 해놓는 거예요. 근데 분할을 해놓는다고 얘가 없어지는 게 아니에요. 여기 아래 보이죠? 그래서 얘 가운데만 선택을 해서 얘를 음소거를 해놓으면 어떻게 되냐면 여기서 소리가 안 나고 있다가 다시 다시 소리가 나게 되겠죠? 그래서 다시 뭐 취소를 해놓으면 이제 원래 어 다시 여기, 여기까지 왔네요. 그래서 여기까지 해서 이렇게 해놓으면 이제 비지엠을 가져올 수 있는 거죠. 소리가 너무 크다 싶으면 좀 줄일 수 있겠죠. 지금 이 정도 볼륨인데 비지엠으로 쓰려면 좀 작아야 될 필요도 있잖아요. 뭐 이 정도로 사용하실 수도 있습니다. 어, 그리고 음악을 좀 더 빠르게 재생하고 싶기도 하시죠. 그러면 원래는 이 정도 속도였는데 이 배속으로 하면 약간 좀 뭔가 게임 음악 같네요. 사 배속은 약간 이런 느낌이 있네요. 초기화로 뭐 더 느리게 할 수도 있겠죠?
약간 속이 답답한데요. 초기화를 눌러서 완료를 눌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로 이동하는 것도 가능해요. 그래서 뭐 얘를 이제 쭉 놓고서 여기 커서가 지금 빨간색 줄이잖아요. 칼가, 빨간색 줄을 이렇게 누르면 이쪽으로 와서 처음이 맞춰지는 거죠. 다시 처음으로 끌고 와서 여기로 이동을 누르면 다시 처음으로 돌아오게 됩니다. 자, 복제하는 것도 가능해요. 복제하는 것도 가능해서 얘를 만약에 복제를 누르면 똑같은 음악이 똑같이 생겼는데 그 자리에 생기기 때문에 얘를 잠깐만 취소를 하고 여기쯤 가져와서 얘를 눌러놓고 이제 여기쯤 가져와서 복제를 누르면 그 자리에 또 생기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 만약에 근데 여기다가 만들어 놓고도 복제를 한 다음에 얘를 이렇게 밀어서 사용하는 것도 가능해요. 이렇게 끌어올 수가 있으니까요. 자, 이렇게 없애고요. 그리고 뭐 교체하는 것도 당연히 가능하죠. 영, 이제 교체를 어떤 걸 해볼 거냐면 이번에는 뭐 이, 이 음악으로 할 건데 지금 구 초만 사용했기 때문에 구 초 정도만 교체를 할 거다. 교체가 굉장히 유용한 기능인 게 음량 이십이 퍼센트로 맞춰진 것도 그대로 가지고 왔어요. 그쵸? 음량을 조금 줄여도 될 것 같아요. 십 퍼센트 정도로. 자, 굉장히 유용한 기능이라고 얘기할 수 있어요. 왜냐하면 맞춰놓고 나서 아, 노래가 별로야. 그럼 다른 걸로 똑같은 그 길이에 맞춰서 집어넣을 수 있는 부분이니까 말이죠. 자, 그러면 오디오 메뉴에서 또 어떤 걸 할 수 있는지 한번 보도록 할 거예요. 이번에는 효과음 부분인데요. 효과음, 뭐 여러분 아시는 효과음들 많이 있죠. 띵동 뭐 이런 것도 있고, 생활음에서는 어떤 게 있을까요? 제가 뭐 다운을 받아놓은 게 없는데 카메라 셔터, 시계 소리 뭐 이런 거, 키보드 타이핑, 마우스 클릭, 티비 잡음, 뭐 여러 가지를 많이 사용할 수 있습니다. 어, 저는 이걸 가져오고 싶지 않았는데 다시 안 가져오고, 효과음에서 또 뭐 다양한 게 많이 있겠죠? 어, 효과, 뭐 띠링 뭐 이런 거잖아요. 뭐 여러 가지 효과음들이 많이 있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정말 다양하게 사용할 수 있네요. 제가 하나 뭐 가져왔네요. 띵 이런 거 갖나. 만약에 어, 이런 것들이 소리를 동시에 놓는다면 레이어처럼 이렇게 위아래에 놓, 올릴 수 있다는 걸 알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비지엠도 나오면서 효과음도 나오는 거죠. 근데 비지엠을 만약에 옮기고 싶다면 핸들을 잡아서 이렇게 옮길 수 있고요. 이렇게 할 수 있겠죠.
아까처럼 만약에 똑같이 여기도 사용할 수 있다면 복제를 누르면 똑같은 효과음이 이렇게 하나, 두 개 이렇게 있다는 것도 여러분들이 시각적으로도 확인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교체하는 것도 당연히 가능하다는 거 여러분들 아시고 계실 거예요. 삭제를 눌러볼게요. 삭제를 누르고 나서 이번에는 목소리를 녹음할 수 있는데요. 어, <laughs> 제 목소리를 바로 녹음이 가능합니다. <clears throat> 자, 녹음을 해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진천 상신초등학교 교사 이대섭입니다. 지금부터 VLLO 강의를 한번 보시도록 하시겠습니다. 시작! 자, 이렇게 해서 한번 들어볼게요. 안녕하세요. 진천 상신초등학교 교사 이대섭입니다. 지금부터 VLLO 강의를 한번 보시도록 하시겠습니다. 시- 보시도록 하시겠습니다가 뭐야? 보도록 하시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만약에 V 표시를 누르면 제 목소리까지 이렇게 세 가지가 입혀진 거죠. 안녕하세요. 진천 상신초등학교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근데 만약에 뭐 예를 들어서 비지엠이 너무 크다. 그럼 비지엠을 조금 더 줄일 수 있고요. 그래서 진천 상신초등학교 교사 이대섭입니다. 뭐 이런 식으로 사용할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오늘 여기까지 어, 오디오까지 같이 봤네요. 배경음악, 효과음, 목소리까지 같이 봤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스티커부터 한번 공부를 해보도록 할게요. 오늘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인사하고 마칠게요. 안녕!